예배를 이렇게 준비해요. 하나님께 예배할 공간을 만들어요. 성경책, 십자가, 말씀 액자 등을 준비하여 일상의 공간을 거룩한 예배 공간으로 만들어요. 나의 생각과 마음을 준비해요. 우리 가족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배드립니다. 우리 가족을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화면의 기도를 함께 드려요. 우리의 마음을 가득 담아 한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시간이에요. 오늘 우리 가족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하며 화면을 보며 한 목소리로 또박또박 읽어봐요. 오늘 말씀에서는 어떤 하나님의 놀라운 이야기가 펼쳐질까요? 귀를 쫑긋, 마음을 활짝 열고 성경 이야기를 들어봐요.
여리고에 사는 삭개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세금을 걷어 로마에 바치는 일을 하는 세리장이에요. 삭개오는 사람들을 속여 더 많은 세금을 거둔 후 자신의 주머니를 채웠기 때문에 사람들은 삭개오를 미워했어요. 친구도 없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여리고에 예수님이 오셨어요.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러 갔지만 키가 작아 예수님을 볼 수 없었지요. 삭개오는 예수님을 보기 위해 돌 무화과 나무로 올라갔어요. 그런데 그때 예수님이 삭개오에게 다가오셔서 말씀하셨어요.
삭개오야, 어서 내려오너라. 오늘 내가 너희의 집에 머물러야겠다.
삭개오는 크게 기뻐하며 예수님을 자신의 집으로 모셨어요.
이제부터 욕심 부리지 않고 재산의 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겠습니다. 남을 속여 빼앗은 것이 있으면 네 배로 갚겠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삭개오는 달라졌어요. 예수님은 이 모습을 보시고 기뻐하며 말씀하셨어요.
삭개오야, 너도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단다.
삭개오의 친구가 되어주신 예수님은 모든 사람의 친구가 되어주세요.
오늘 성경 이야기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족에게 어떤 감동을 주셨나요? 잠깐 영상을 정지하고 화면에 나오는 질문을 가족들과 함께 나누어 보세요. 오늘 우리 가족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마음 모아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화면을 보고 함께 기도드려요. 다 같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며 가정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